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모델은 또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많은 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날씨가 쌀쌀해지면은 승용차보다는 SUV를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렴한 국산 SUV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쌍용의 코란도 C 모델 보여드릴게요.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1년에 생산을 한 2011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쌍용 코란도 C 클래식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쌍용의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 사실 SUV 차량 치고 가격 대비 차 사이즈도 괜찮고요. 옵션도 꽤 많이 들어가는 차량에다가 특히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년에 주행거리를 약 10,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현재 12만 km대에서 비교적 짧은 주행거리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날씨가 추워지면은 그 승용차보다는 SUV에 대한 수요가 조금 더 늘어나요. 왜냐하면은 차체 사이즈가 승용차보다는 조금 더 이제 SUV 차량들이 아무래도 크기 때문에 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생각을 하시고요. 거기다가 안정감 있는 주행을 위해서 이 SUV 차량을 겨울철에 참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륜 구동은 아니고 2륜 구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산간 오지에 거주하시거나 강원도 오지, 눈 많이 오는 지역에서 운행을 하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차량이라고 미리 고지를 드리고요. 대신에 제설 작업이 잘 이루어지는 이 수도권이라든가 혹은 대도시에서 운영을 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국산 SUV가 사실 4륜이 들어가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겨울이기 때문에 최대한 4륜 모델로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는 있지만, 오늘 이 가격 대비 이 차량 주행거리 그리고 사고가 없는 모델이다 보니까 차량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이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국산 승용 준중형 세단 정도의 가격밖에 하지 않는 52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에서 보여드리면 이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도 굉장히 성공을 크게 거둔 차량답게 도로에서 아직까지도 꽤 많이 보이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이 쌍용 차량답지 않게 곡선도 꽤 많이 사용을 하고요. 디자인적인 포인트는 여러가지 포인트가 들어가는 모델이다 보니까 가격 대비 디자인 면에서는 훌륭한 디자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순정 할로겐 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모델이 이 black body예요. Black body다 보니까 이 아무래도 본넷 쪽에 우리가 그 스톤 칩이라 그래가지고 돌방이라는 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쪽으로 이렇게 가니쉬 작업이 한번 되어 있는데, 이 작업이 되어 있어서 이 본넷 쪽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꽤 괜찮은 유지 관리 상태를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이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도 black body가 출고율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 white body를 출고를 했었던 차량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silver body 출고율이 압도적으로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이 black body에 대한 출고율은 많이 없지만 저희는 오늘 검정색 black body로 준비를 했고요. 휠은 네 짝 다 전부 다 gunmetal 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tread가 좋습니다. 약 70에서 80% 정도 아직 많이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SUV 차량답게 위쪽으로 루프 바를 순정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이 조그마한 게 뭐 한두 개 정도만 보이고 다른 부분에서는 스크래치와 데미지 전혀 볼 수 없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어떻게 보면은 그 차체 사이즈가 괜찮은 모델이다 보니까 이 트렁크 공간이 좋아요. 사실 우리가 SUV를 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적재 공간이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승용차보다는 SUV를 선호를 하시는데, 이 도심형 SUV 차량들이 소형이 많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비좁은 차량들도 꽤 있는데, 이 쌍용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 적재 공간도 굉장히 훌륭하게 나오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트렁크 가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 2열 시트가 완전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이 6대4 폴딩으로 완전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겨울철에 여러분들께서 캠핑 즐기실 분들은 이 차량을 충분히 차박, 캠핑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혹은 차량에다 짐을 굉장히 많이 싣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야 된다, 그런 분들도 이 차량 500만원대로 보시면은 가격 대비 공간이 굉장히 잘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공간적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없는 SUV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이 조그마한 게 한두 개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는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사실 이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은 차량의 성능이라든가 혹은 차량의 판매율, 그러니까 신차 판매율이라고 하죠. 꽤 많이 팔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신차 판매율이 인기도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 판매율 그리고 실내 옵션 뭐 이런 부분 전부 다 합쳐봤을 때 500만원대에서 이만한 SUV가 없어요. 특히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은 중간에 사고가 없었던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 사고율에서조차 500만원대로 이 정도 주행거리에 이 정도 사이즈, 이 정도 연식으로 나오는 SUV는 찾아보기가 힘들다. 만약에 이 같은 스펙을 가지고선 현대라든가 기아로 넘어간다 그러면 차량 가격이 무조건 1000만원 이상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기에는 내가 가격적인 부담이 좀 크다. 하지만 내가 이 정도 급으로 차를 구매는 해야 된다. 그러시면은 반값으로 이 코란도 C라고 하는 차량, 저희가 중간중간에 계속 보여드리고 있지만 차가 괜찮기 때문에 계속 보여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ECM 하이패스 룸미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이 이게 거의 안 들어가요. 이 쌍용차에서 거의 볼 수가 없는 옵션인데, 위쪽으로 보시면 쌍용 브랜드 로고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정품 미디어 창이에요. 근데 이 쌍용 차량들이 정품 미디어 창을 어차피 외주를 주거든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100% 정품이라고 보기에도 조금 이제 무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고가 옵션이어서 신차에서 많이 넣지 않지만 이 정품 미디어 창이 올라가 있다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연동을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정품 미디어이기 때문에 밑으로는 한글 지원이 가능한 미디어 버튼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모드는 윈터 모드와 일반 노멀 모드 총 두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고요. 양쪽으로 열선은 2단씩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이쪽으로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추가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서는 오토 라이트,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은 이 밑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양쪽에서는 이쪽에서 핸즈프리, 이쪽에서 미디어, 밑에서 세미 오토를 조작을 하실 수 있는 버튼 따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정확한 주행 거리는 12만 4,329km, 약 12만 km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사실 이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이 경쟁 차종이 현대로 봤을 때는 투싼이고요. 그리고 기아로 봤을 때는 스포티지예요. 근데 만약에 이 투싼과 스포티지로 이 똑같은, 그러니까 사고가 없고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현대기아로 스포티지 또는 투싼으로 넘어간다. 대부분 얼마 정도부터 나오냐, 깡통이라고 하는 깡통 등급이 한 800선부터 나와요. 그리고 옵션이 요 정도 들어가면은 한 1000만원 선 이 정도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 코란도 C라고 하는 차량이 실제로 운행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차가 그 투싼과 스포티지에 비해서 차량 성능이 나쁘지가 않아요.
출력도 비슷한 출력을 보여주고요. 가속 성능도 거의 비슷하고 연비 또한 비슷하고요. 근데 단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 쌍용이라는 브랜드를 만났기 때문에, 원래 여러분들께서도 이 쌍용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신차가 대비 감가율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쌍용 차량이 신차가 싸지가 않아요. 원래 이 쌍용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SUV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랜드로버도 SUV만 만들잖아요. 랜드로버도 신차 판매 가격을 보면은 굉장히 비쌉니다. 매니아층을 두고선 장사를 하는 브랜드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 책정을 비싸게 해도 누군가 신차에서 사죠. 근데 중고차로 넘어오게 되면은 감가를 무지막지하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 중고차를 보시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가격 대비 뭐 차량으로 보시는 거기 때문에 가격 때문에 가장 많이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또 허위 매물 당하시고 막 이러시는 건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져봤을 때 이 500만 원대에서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괜찮은 SUV 만나보시기가 참 어려운 금액이에요. 하지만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년에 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500만 원대에서 SUV, 그러니까 겨울철 됐으니까 한번 찾아보겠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 꼭 한번 눈여겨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바로 제가 엔진룸 보여드려볼게요. 자, 쌍용 코란도 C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2.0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는 차량이고요. 생각보다 엔진 내구성이 꽤 괜찮고 출력이 괜찮은 차량으로 유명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엔진 소음을 먼저 들려드리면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꽤 짱짱한 엔진 소음에다가 손으로 느껴지는 떨림도 일반 디젤 엔진보다는 가격 대비로 봤을 때 정말 정숙한 떨림을 보여주고요. 엔진룸 닫게 되면은 굉장히 짱짱한 엔진 소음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쌍용의 코란도 C라고 하는 같은 금액을 썼을 때, 내가 500만원대라는 금액을 썼을 때 괜찮은 SUV를 어떤 차량으로 만나볼 수가 있을까, 이런 의문의 답을 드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도 없고요. 옵션도 이 정도면 괜찮고 실내 공간도 괜찮고요. 적재 공간 또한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500만원대에서 이만한 대안이 없어요. 여러분들께서도 500만원대로 괜찮은 SUV를 찾고 있다, 그러면은 이 쌍용의 코란도 C라고 하는 모델이 괜찮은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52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